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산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의 말씀에 놀랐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사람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은 더욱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을 눈여겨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씀드렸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위하여 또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녀나 논밭을 버린 사람은 지금 이 세상에서는 박해도 받겠지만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녀와 논밭을 백배나 받을 것이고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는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주님을 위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교만하지 않고 오직 겸손하게 나의 중심이 주님께로 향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언제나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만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중심이 언제나 주님께로만 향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나를 나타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만 증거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